이번 시간에는 우리 매크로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크로 작성이라는 거는 우리 폼이 됐든 보고서가 됐든 이런 곳에 이제 조건에 맞는 그 자료만 표시하는 그런 매크로를 만들어서 우리 폼의 특정 컨트롤에 연결하는 그 작업이 우리 매크로 작성이요. 얘는 이제 오 점짜리 한 문제가 이제 고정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출제가 되고 있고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문제상에 나와 있는 그 지시사항을 모두 다 해결해야 오 점을 전부 다 얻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지시사항 중에 한 가지라도 만약에 해결을 못했다 그랬을 때는 부분 점수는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문화센터 등록 현황이라는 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명 있죠. 여기다가 이제 프로그램 명을 노래교실 이하고 이렇게 이제 입력을 했어요. 입력을 하고 이제 찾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때 이제 이곳에 노래교실 이라는 그 자료만 찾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보여달라 그거예요. 그렇게 이제 우리가 조건에 맞는 자료만 표시할 때, 표시할 때 그 매크로를 만들어서 이 찾기라는 버튼이랑 서로서로 이제 연결을 시켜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실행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이 매크로 작성하는 것도 고정적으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된다 그랬죠. 고정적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크로 작성 문제가 나왔을 때 이 문제를 무조건 여러분들은 맞추셔야 돼요. 크게 어렵진 않아요. 그래서 우리 매크로도 시험 문제상에 나오는 게 형식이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연습하시면 쉽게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자, 이런 게 이제 매크로 작성이다. 그 정도 이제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